인도의 8살짜리 롤러스케이트 천재가 디네스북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18cm 높이에 불과한 53대의 차량 밑을 22초 만에 통과했는데요. 그것도 앞이 아니라 뒤로 달려서 통과했습니다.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전속력으로 뒤로 달립니다. 땅에 닿을 듯 아슬하게 장애물을 통과하지만 표정엔 여유가 넘칩니다. 신기에 가까운 림보 스케이팅의 주인공은 인도의 데비스 리프라드. 자동차 신세대를 22.59초 만에 무사히 통과했는데 앞이 아니라 뒤로 달렸습니다. 총 거리 100m 종전 기록 30m를 여유 있게 깨뜨리며 기네스북의 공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림픽에 우리 바라산에 골드 메달 따와라니 아버지의 지도 아래 지난 2년간 하루 6시간씩 훈련해온 결과입니다. 프라사드는 추가로 4종목에서 세계 기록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채널A 뉴스 정지원입니다.